네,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하나님은 일하신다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아, 이사야서 사십팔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나를 위하여, 어, 내가 나를 위하여 어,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일하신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의 사용되는 도구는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저희들한테 막 진노를 퍼붓고 막 우리를 막 저주 아래 에, 막 몰아넣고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일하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긍휼을 붓고 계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저것 우리 하나님께서 정말 힘든 어, 재난, 재앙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내가 노하기를 더디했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화가 나셨는데 참았다는 것이에요. 왜? 내 영예를 위해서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가 정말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을 잘 배워가죠. 그러니까 부모도 자식을 정말 내쫓고 싶고 그냥 너무너무 화가 나니까 막 패주고 싶고 막 그런데 정말 참는 거죠. 한 번만 더 참자. 아 그래. 한 번만 더 한번 보자. 계속 그러면서 부모들은요 그 자식들을 버리지 않고 어 정말 장성한 그 어른 될 때까지 돌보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참고 내가 너를 멸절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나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하나님이야. 내 이름 때문에 내가 너희를 결국 승리로 이끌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고집을 피고 때로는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 맡긴 일에 이탈될 때도 있고 정말 죄 가운데서 허덕일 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잖아요. 근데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내가 너를 긍휼을 부어서 너가 구속한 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로 내가 너를 택했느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그랬어요. 은처럼 하지 않고 너를 고난의 풀무에 택했대요. 그러니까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고 이사야서 사십팔 장에서는 말씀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강한 자가 나를 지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바벨론의 그런 어 정말 포로로 살아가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는 거예요. 나를 의지하지 않고 왜 그 완악한 마음으로 우상에게 자신을 맡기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것이 바로 죄를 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포로가 되고 징계를 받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정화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연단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연단을 통해서 내가 해야 될 것이 뭐냐면 나 자신을 쳐서 복종하는 것이죠.
그런데 계속 하나님이 징계하고 계십니다. 계속 뭐 예배도 드리지 말라 그러고 계속 하나님이 막 이런저런 막 그냥 일을 만드셔가지고 막 지금 계속 막 연단하고 있어요. 이제는 마음껏 찬양도 못해요. 이제는 마음껏 예배도 못 드려요. 대면에서 예배 드리면 또 뭐 벌금 문제요. 그러니 얼마나 세상에 지금 이상한 세상에 돌아왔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 그래서 제가 혼자 예배를 드리면서 제가 그랬어요. 하나님, 이 많은 교회들이 주의 종 혼자만 교회에서 마음껏 진짜 그냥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를 드리면 그래도 우린 승리하는 거예요. 그 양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면요. 어, 혼자 예배 드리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대면 기도가 아닌데. 그러니까 혼자 실컷 그냥 이 시간에 그냥 찬양하고 우리가 기도한다면요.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노하기를 더디하면서 내가 교회도 정말 예배를 폐하기까지 화를 냈는데 이제 내가 나의 영예를 위해서, 내 영예, 영광을 위해서 내가 긍휼을 베풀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내가 참고 참았어. 노하기를 더디했어. 그래서 멸절하지 아니한다고 하나님께서 말이, 말씀이 나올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주의 종이 된다면 하나님 어떻겠습니까? 이럴 때 찬양 정말 주의 종이 언제 실컷 해봐요? 정말 이럴 때 정말 얼마나 정말 주님과 함께 친밀한 교제를 나눠봐요. 바쁘셨잖아요. 많이 바쁘잖아요. 하나님 백성들 돌보냐고 얼마나 바빴어요? 아, 이때다. <laughs> 정말 쉼을 얻을 때가 이때다. 그리고 그냥 찬양과 기도로 말씀으로 정말 주님께 나아가는 주의 종들이 어떤 그런 뭐랄까 쉼을 얻는 기회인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또, 또 성도들은 성도들대로 또 골방기도로 각자 자기 처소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방법을 배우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저는 정말 골방기도로 또 가정의 예배로 정말 승리하라고 많이 이렇게 강조하는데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런 것을 통해서 내가 왕과 제사장의 노릇을 하며 가정을 다스리는 그런 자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이 있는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어서 그 속에 생명이 있어서 그 예수가 우리 안에 들어오니까 우리 안에도 생명이 있는 것이에요. 근데 그 생명을 모르니까 우상에게 가서 나를 맡겨. 그러니까 우상에게 맡기면서 어, 내가 죄진지도 모르고 살아간다면 정말 그것은 정말 우리가 영적인 불감증에 걸린 것이죠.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스스로 계신 자다, 야훼 하나님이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 이름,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이룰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신 것은 결국 이루시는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긍휼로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내려와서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이끌어내실 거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정녕 이루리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아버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정녕 너를 도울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징계를 통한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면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는 그 말씀이, 아, 요즘에는 왜 이렇게 그 뇌리에 꽂히는지 몰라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그렇게 수백 번 읽었는데도요. 아, 그것은 내가 요즘에 느끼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정말 영광에 이르지 못하도록 어, 정말 이 백성들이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하나 보다. 제가 그 생각을 해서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습니다. 이 저기 바이러스 터질 때는요, 여자 남자가 그냥 그 음란한 아주 정말 그렇습니다. 그냥 그 음란의 그 뭐랄까요, 그냥 아주 극에 달았고요. 어, 그 다음에 하나님 저희가 환상 보여준 것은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 어, 조금 좋아지긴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남, 여자 그 저기 뭐에다가 하나님께 똥을 발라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그렇습니다. 그게 막 지난 그런, 어, 정말 그렇습니다. 음란은 좀 지나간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회개기도 했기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똥을 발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너희들이 정욕대로 살아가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내 성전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내 이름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라, 하나님 백성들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내가 너희들을 참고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외래 음란의 행위가 벌어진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그 말씀이에요. 내가 너희가 똥을 발라버렸어요. 그 똥을 치시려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회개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다 죄 용서가 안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엇보다도 교회 제단에 하나님께서 정말 그렇습니다. 예수피로 완전히 덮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정말 예수피를 바르시고 덮으시고 담궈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단의 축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이름이 높아질 것이다. 내 이름이 찬양과 경배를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백성이 내가 나를 위해서 지었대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었어요. 하나님이 꽃도 만들고 정말 그렇습니다. 모든 것 어, 정말 세상에 아름다운 거 다 만드셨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가 너희를 지었어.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너를 위해 지은 게 아니라 나를 위해 지었다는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을 위해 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을 부르기 위해서 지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을 찬양에 마땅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렵다고 찬양을 어, 덜하거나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까먹는 일이 있으면 안 되죠. 그래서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께서는 말씀이 선포되기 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기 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가정마다 찬양이 이 시간에 다 정말 찬양과 경배가 올려진다면 하나님은 그것도 아름답다고 정말 교회가 확장돼 나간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핑계대고 예배도 드리지 아니하고 그냥 텔레비에 그냥 저 설교나 듣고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내가 주님 앞에 예배로 나갈 수 있는 그런 예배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과 어, 죄를 도말했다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네 지, 죄를 기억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음성을 들을 때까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으면 로마서 정말 그렇습니다. 어, 정말 하나님 영광에 이르는, 이르지 못하는 그런 죄를 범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죄를 다 용서받을 때까지 내가 기다릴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선택한 백성들을 위해서 지금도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되는데 영광에 나타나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의인은 없다, 하나도 없어. 깨닫는 자도 없어. 하나님 찾는 자도 없어. 다 치우쳐 한 가지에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한 자도 없어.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어떻게 된 거예요 다? 자기 의에 빠졌습니까? 하나님께 말씀하시는 건 로마서 삼 장에서요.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래요. 정말 지금은 많이 좀 잠잠해지긴 했는데 얼마나 분노하고 얼마나 욕하고 서로 저주했습니까? 입만 벌리면 서로서로 물고 뜯는, 지금도 그런 사람들은 많이 있지만 옛날보다는 많이 줄었다고 저는 생각해요. 아이들도 저 중, 중고등학교 지나가다가 그전에는 전화하면 왜 이렇게 욕들을 했는지 몰라요. 어둠의 영이 부쩍 쌓여서. 근데 지금은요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정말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혀는 속임을 베풀고 그 발은 피 흘리기에 빠르대요. 그러니까 뭐 중학교 애들이 막 담배를 꼬라 물어서 내가 전도하니까 나보고 뭐 이거는 죄가 아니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 저기 미성년자가 막 저기 어, 담배를 피우는데 무슨 죄가 아니야 이런 말 내가 그랬거든요. 그 침을 딱 뱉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학교에서 그렇게 윤리와 도덕은 가르치지 아니하고 뭐하냐 내가. 너 학교 어디 학교 다니니? 그랬더니 가만히 있더라고요. 학교에서 도, 도덕과 윤리를 가르쳐야지 애들이 알잖아요. 안 가르치는 건 아닐 거예요. 그런데 정말 어른 앞에 침을 탁 뱉더라고요. 전도하면은 뭐 자기가 뭐 고소를 해서 했어요. 야 이놈아, 내가 너한테 전도를 강요했어? 받기 싫으면 안 받으면 되는 거지. 그 네가 어른한테 대하는 그 방법이 잘못됐구나 내가 그랬어요. 어른한테 그렇게 얘기해라고 학교에서 배웠더냐? 너 학교 어느 학교 다녀? 대답을 안 하더라고요. 침을 딱 뱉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그랬어요. 야, 정말 어떻게 이 나라가 이렇게 이상한 나라가 됐습니까? 내가 하나님한테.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나라에서 할 것은 교육을 바꿔야 돼요. 윗사람을 윗사람으로 알고 아랫사람을 아랫사람을 알고 사랑해야 되죠. 쓸데없는 정말 이상한 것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바른 교육은 정말 우리가 윤리와 도덕을 지키는 그런 선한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선과 악을 분별하지도 못하는데 어떻게 그걸 교육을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입술은 독사의 독이래.
그 어른 앞에서 침 땡땡 받는 중학교 애들이 어린애들이 그런다면 그들이 뭐 커서 뭐가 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이놈들아, 너네들은 이 나라의 기둥이라는데 너네들이 이렇게 행동하니까 이 나라가 어떻게 미래가 아름답게 되겠니? 어떻게 성공하는 나라가 되겠어? 어? 정신을 좀 차려라. 제가 그랬어요. 그래서 몇 명 아이들은 이렇게 고개를 숙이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그렇습니다. 제가 매일매일 전도를 나가니까 아이들을 만나기도 해요. 그런데 어떤 데는 이렇게 보면서 내가 그냥 스쳐 지나가요. 모른 척하고. 전도지 안 주고. 그러면 또 그게 또 의아한데 쳐다보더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파멸과 고생의 길로 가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어요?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는 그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제발 이 나라의 교육이 바뀌도록 도와달라고 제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선과 악을 아는 자들, 또 교사들이 정말 그 선과 악을 잘 분별해서 가르치는 지혜자들이 되게 해달라고 제가 기도했어요. 저희 눈앞에 하나님이 정말 그렇습니다. 계시다는 것을 알고 두려워해야 되는데 두려워하는 자가 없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내 이름을 위해서 노하기를 더디하고 하나님께서 내 영광을 위해서 영예를 위해서 내가 이룰 것이다. 끝까지 내가 이룰 것이야. 노하기를 더디하고 내가 이룰 것이야. 내가 참고 기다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의는 차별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의인 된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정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이 복음, 복음은 바로 내가 의를 행하고 평강과 정말 희락을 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 기도하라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이것은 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예수 피로 우리가 샀어요. 나를 샀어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내, 나는 내 것이 아니에요. 나는 이미 지옥에 갈 것인데 예수님께서 나를 피값으로 샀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것입니다. 예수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마음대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힘을 빼야지 끌려가는 거죠. 따라가는 거죠. 우리가 종살이 아니라 끌려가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끌려가는 것처럼 막 그냥 어? 아우성을 치고 그냥 아니라고 하면 하나님은 나는 너를 나의 영광을 위해 줬어. 내 이름을 위해 줬어. 그런데 우리는 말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정말 참고 참고 또 참고 내가 너를 멸하지 않을게, 멸하지 않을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끝까지 말 안 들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 멸망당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정말 기도할 때마다 열왕을 내가 멸, 엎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 내가 열왕을 열방의 그 왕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다. 굉장히 그, 가지고 얼마나 기도할 때마다 그 말이 나와가지고 아이고 하나님 입을 제가 틀어막을 정도로 정말 그 말, 그 말을 이렇게 계속 되뇌이고 있더라고요.
열방의 나라를 내가 멸할 것이야. 열방의 나라를 내가 멸할 것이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를 믿지 아니하면 다 멸망당할 것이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노하기를 더디하며 내가 참고 있는데 너희들은 지금 뭐하고 있어? 하나님의 영광에 영광에 영광으로 영광으로 나아가지고 너희들이 죄에서 범죄하지 아니하고 내 앞에 나와. 그러면 내가 영광에 이르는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는 그날이 어, 있을 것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면 정말 믿음으로 의인된 것처럼 네가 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의를 놓고 우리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 의를 행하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은 바로 의로운 삶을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살기 어렵습니다. 정말 월세 하나 내기도 얼마나 어려운 세상이에요. 집 없는 사람들은 방 하나 얻기도 어려운 세상입니다. 있는 사람이야 뭐 몇 채 있고 뭐, 뭐 몇백억도 있다 그러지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나는 천지를 지었어 다 내 것이니라 나에게 붙어 그러면 내가 다 이룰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항상 지경을 넓혀주시는 것이 하나님은 축소시키시는 하나님이 아니세요. 그런데 왜 요새 교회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내가 많이 넓혀줬는데 이제 너희가 내 이름을 위해 살지 않아 너희가 내 의를 나타내냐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도록 너의 삶을 살도록 내가 노하기를 더디하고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나를 위하여 어, 이룰 것이다. 이를 이룰 것이다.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하나님 믿는 백성들이 세상에 욕받도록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영광을 위해서 정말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않는다. 우상에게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우리가 안다면 정말 두 손 들고 주님을 찬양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걸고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를 위해서 영광 받을 것이다. 나는 정말 내 이름을 욕되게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예수 안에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창조하신 주의 것으로서 오늘도 주님께서 그 일하시는 것에 방해자가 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나타나는 복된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